안녕하십니까. 구독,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먼저 1순위 마감한 둔촌 현대 수린나, 여기는 총 34세대였었는데요. 특공 경쟁률이 12대1, 1순위가 36.9대1 놀라운 수치를 나타냈습니다. 소형 아파트임에도 불구하고 1순위가 36.9대 1이라는 것은 큰 경쟁률이다. 청량리 노테캐슬 하이루체, 여기는 특공 92.6대 1, 1순위가 242.1대 1이었습니다. 먼저 한번 보면요. 이게 바로 둔촌 현대수린나였습니다. 34세대, 그리고 여기에 분양가를 본다면 84가 8억 7,300, 조금 가격이 저렴하다는 이유로 이렇게 경쟁률이 많이 붙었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강동 중앙하이츠 시티, 여기도 소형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모집 공고가 오늘 발표되었는데 자세하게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서울특별시 강동구 길동 415의 5번지가 되겠습니다. 지하 2층, 지상 18층 한개동 총 96세대 있는데요. 이번에 일반 분양 81세대 중 36세대를 모집하게 되겠습니다. 입주 예정일은 2024년 4월로 보고 있습니다. 위치를 잠깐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바로 강동 중앙하이츠 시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강동역과 길동역 가운데가 있는데요. 도보로 한 5분 정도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밑에로 보면 둔촌 주공이 밑에 있고요. 그래서 여기를 한번 더 구체적으로 한번 본다면요. 여기에 보면 길동역 또 강동역 그 사이에 있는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쭉 내려가 보면 이게 바로 여기가 둔촌 주공이 되겠습니다. 둔촌 주공까지는 한 2.4km 정도 이렇게 떨어져 있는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이게 울빛 파크포레온 둔촌 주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보면 여기 강동역과 길동역 거기에 사이에 있는데 거의 둔촌 주공과는 한 2.4km 떨어져 있습니다. 울빛 파크포레온 그런 위치라는 것을 아시고요. 더 진행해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길동 415의 5번지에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 분양 81세대 중 36세대를 모집하고요. 5호선 강동역과 길동역 도보 5분 거리에 있다. 더블 역세권이 되겠습니다. 교통특권, 걸어서 누리는 지하철 5호선 강동역과 길동역, 또 올림픽대로, 천호대로, 상일 IC 등 사통팔달 교통망이다. 생활특권으로 보면 현대백화점, 이마트, 롯데시네마 등 생활, 문화시설, 강동성심병원, 천동초, 동신중 등 다양한 인프라, 자연특권, 길동 자연생태공원, 일자산 허브 천문공원, 또 올림픽공원과 한강을 편리하게 누리는 힐링 주거지다. 그리고 1만 2천 세대 둔촌주공 재건축과 천호 뉴타운, 천호 성내 재정비 초청지구 등 개발에 따른 수혜지다. 그렇지만 둔촌주공은 2.4km 떨어져 있는 곳이 되겠습니다. 무주택 세대 구성은 청약통장 1년 이상, 지상전 제한 없고요. 전매 제한 1년, 실거주 의무 전세에 이것은 아직 국회 통과가 안 된 상태고요. 그래서 85 이하에서는 가점 40%, 추첨 60%가 되겠습니다. 특별공급이 7월 24일, 1순위가 7월 25일, 2순위가 7월 26일이 되겠습니다. 더 구체적으로 한번 말씀드린다면 이렇게 가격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보면요, 좀 크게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더 구체적으로 한번 보면 계약금 10%, 중도금 60%, 잔금 30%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렇게 가격이 나와 있는데, 예를 들어서 제일 큰 49K 이렇게 나오면 가격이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이것을 한번 참고로 한번 이렇게 알아보기 바랍니다. 그래서 44시 같으면 7억 1,900에서 이렇게 쭉 내려가서 이렇게 이런 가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보면 최고 여기에 18층이 8억 2천 정도, 상당히 비싸네요. 이렇게 싼 가격이 아닙니다. 이 공급 금액이 이렇게 여기에 보면 가격이 아주 높은 가격이에요. 이렇게 7억 8천, 8억 1,500원, 8억 2천, 싼 가격이 아닙니다, 이게. 그래서 이 가격을 보고 여러분 이렇게 개가 이게 가격이니까 이렇게 쭉 보고 한번 뜻이 있는 분만 이렇게 한번 할 수 하도록 하시고요. 전용 84는 없습니다. 소형 아파트라서 이렇게 되는데 과연 이번에 경쟁률이 어떻게 될지 궁금합니다. 그래서 여기는 발코니 확장비는 무상 제공입니다. 무상 제공 이렇게 되었으니까 참고로 한번 알아보시고요. 그래서 여기 최고 금액입니다. 최고 44가 7억 5천, 44G가 7억 7천, 46A가 8억 2천, 46B가 7억 2천, 49가 7억 8천, 49K 8억 7천, 49L 7억 6천, 이렇게 가격이 상당히 높습니다. 과연 이렇게 높은 가격으로 해서 이번에 경쟁률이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상당히 높은 가격입니다. 그럼 여러분 뜻이 있는 분만 한번 해 보실 수 있도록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